하나님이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찬송가 팔십육 장으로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웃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일 편 일 절 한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아멘. 시편 백일 편은 다윗의 시편입니다. 그동안의 다윗의 시편의 많은 부분들이 환난과 고통을 토로하거나 원수에 대한 감정을 쏟아내는 어둡고 무거운 내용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시편 백일 편 전체의 내용을 살펴보시면 이전과 반대 상황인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시편 백일 편을 제왕시로 분류하는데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여러 가지 일들을 분류한 담은 내용을 제왕시라고 하는데, 그 가운데서도 다윗이 왕으로 취임할 때 불려진 노래가 바로 시편 백일 편입니다. 그러면 그동안의 시편과 이 백일 편은 어떤 모습에서 다르다고 할 수 있었나요? 유년 시절에 그리고 청년 때 계속해서 고생하고 어렵고 힘듦을 노래했다면 이제는 그 모든 것을 털어버리고 왕으로서 기쁨을 노래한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남들과 비교할 때 왜 우리는 맨날 맨 뒤에 있어야 하냐고, 언제쯤 우리 집에 광명이 찾아오냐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백일 편을 보시면, 그리고 성경 전체를 보시면 결국 고난과 어두움만, 슬픔만 있는 것이 아니라 웃는 날이 온다는 것을 그렇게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 끝에 가서 한번 웃는 것 같지만 그 웃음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토록 계속 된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다윗은 목동으로 왕이 되었습니다. 왕으로서 충분한 자격과 경력을 갖추어서 왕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아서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된 왕이지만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도 가장 인정받으며 기억나는 사람으로 다윗 왕을 꼽는 것을 보면 한번 웃는 시간이었지만 그 웃음이 영원토록 지속된 것을 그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에 가서 웃게 되었는데 그동안의 고생과 수고가 헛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수고로 인해서 고생으로 인해서 인정받는 왕으로서 영원히 지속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지금 당장에 나는 그리고 우리 집은 남들보다 못하지만 그 시간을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잘 감당하신다면 마지막에 가서 웃을 뿐만 아니라 영원히 웃게 되는 기쁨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랜 시간의 고난이 아픔이 상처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이 나를 다지고 다져서 견고해졌기 때문에 최고의 자리에 올랐을 때도 흔들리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영원토록 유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현재를 고통이 아니라 준비하는 시간으로 앞으로 장차 바라보게 될 영광을 맞이하는 시간으로 그렇게 바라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현재가 끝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앞날이 있고 미래가 있고 그날은 소망과 기쁨이 있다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셔야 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다윗이 왕으로 취임하여서 크게 하나님을 찬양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그런 찬양을 맞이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일 편은 다윗의 시편으로 다윗이 연단 과정 후에 왕으로 등극하는 배경을 전제합니다. 우리도 그러하지만 임직식을 하거나 예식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순서에 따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장로, 집사, 권사 등의 항존직 임직 예식을, 예식을 예로 든다면 일 부에 예배하고 이 부에 임직하고 삼 부에 가서 축하하는 이런 순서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축하의 시간에 여러 명의 임직자가 있기 때문에 대표가 되시는 임직자분께서 나오셔서 임직자로 어떻게 임하겠다라는 그런 시간을 밝히는 취지를 밝히는 그런 시간을 갖기도 합니다. 시편 백일 편도 취임식 중에서 바로 예, 이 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다윗이 왕으로서 어떻게 나라를 통치하고 다스릴 것인지 취임사를 하는 부분이 시편 백일 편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왕으로서 어떻게 나라를 다스리겠다고 어떤 왕이 되겠다고 말하였을까요? 오늘 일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다윗의 취임사 첫 마디가 어떤 말인가요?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다는 것입니다. 인자와 정의에 관한 노래를 만들어서 부르겠다는 것이 아니라 왕으로서 인자를 행하는 왕, 정의를 행하는 왕이 되겠다라고 그렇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시편 구십구 편에도 말씀드렸지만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는 왕은 어떤 왕인가요? 시편 구십구 편 사 절 말씀인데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는 좋은 지도자는 어떤 사람인가요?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그러니까 정의를 사랑하는 왕을 많은 사람들은 기대합니다. 그런데 그 기대에 부합하는 사람이 누가 되겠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건가요? 다윗 자신이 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오해하여서 다윗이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으려고 잘 보이려고 공개적으로, 그러니까 그냥 광고적으로 그렇게 무슨 뭐 이렇게 많은 이제 정치를 하시는 분들이 공약으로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정의와 인자를 사랑하는 따겠다고 말하는 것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함이 아니라 자신이 정말로 정의와 공의를, 인자를 행하는 사람으로 바르게 서겠다는 의미입니다. 저는 설교자로 하나님 말씀을 전달하는 것에 항상 예, 부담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 앞에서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잘 전해야 할까 하는 부담도 있지만 또 어떤 부담이 있는가 하면 많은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들은 후에 예, 저를 바라보는 부담을 가지게 됩니다. 목사님은 사랑하라고, 목사님은 헌신하라고, 목사님은 하나님을 위해서 잘 섬기라고 했는데 과연 잘하는지 못하는지를 많은 성도님들이 저를 예, 바라보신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제가 선포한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많은 성도님들에게, 사람들에게 들려지려면 저 또한 선포된 말씀 그대로 살아내야 됩니다. 제 말이기 때문에 살아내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도님들에게 임하기 위해서는 제가 그만큼의 어떤 수고와 인내를 감당해야 합니다. 하지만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좀 흐트러진 모습을 갖고 싶기도 하고 편한 모습을 갖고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되려면 예, 그렇게 행동하기보다는 선포된 말씀으로 살아내야 하기 때문에 항상 이 부분에 예, 부담을 갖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다윗이 지금 인자를 그리고 정의를 행하겠다라고 많은 백성들 앞에서 선포하는 것은 백성들에게 잘 보이고 인정받기 위함이 아니라 그런 사람으로 계속해서 인정받고 쓰임받기 위해서 무엇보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흔들림 없는 모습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공개적으로 선포하였던 것입니다. 새해가 되면 혹은 삶의 여러 가지 일정 가운데서 나름대로 계획과 목표를 세우시게 됩니다. 어떠한 계획과 목표를 갖고 계시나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인자를 행하는 사람으로, 정의를 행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목표와 계획을 선포하는 삶을 살기를 그렇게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고 인정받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나에게 허락된 이 삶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칭찬받기 위해서 그런 삶을 경주하는 목표와 계획을 갖는 삶이 우리에게도 있으면 좋을 것이라고 그렇게 추천드리는 것입니다. 다윗은 취임사를 통해서 인자와 정의를 행하는 왕이 되겠다고 많은 백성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선언합니다. 부담이 될 수 있지만 오히려 그 부담이 자신을 바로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선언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다윗은 왕으로 이렇게 하겠다라고 맹세하는데 삼 절 말씀에 있습니다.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다윗은 왕이 된 후에 어떻게 왕으로서 임하겠다고 두 번째로 말하나요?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겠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오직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왕이 되겠다라고 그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많은 백성들은 예, 기뻐할 것입니다. 왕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공정하게 하나님을 무엇보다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으니 예, 기뻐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기뻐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도 있었을까요? 다윗을 도와주었던 사람, 주변에서 다윗이 왕이 되길 바라고 그 일을 도왔던 사람은 이 말을 들었을 때 서운한 감정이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왕이 되면 내 도움으로 인해서 왕이 되었기 때문에 나에 대해서 생각해 줄 것을 기대하였기 때문에 이 말을 들었을 때 서운한 감정이 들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라고 선언하게 됩니다. 왜 그렇게 선언하였을까요? 바로 그런 사람만이 왕으로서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많은 백성들 앞에서 인정받으며 잘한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이 옳은 결정이며 선택이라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다니엘은 몇 번이나 총리로 계속해서 그 자리를 지켜가나요? 네 번 계속해서 총리를 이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왕이 네 번 바뀌는데, 그리고 왕이 바뀌는 가운데서 나라가 바뀌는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총리의 자리를 유지하게 됩니다. 어떻게 해서 그가 총리를 네 번이나 연임할 수 있었을까요? 능력이 좋아서 사람들에게 잘 보여서가 아니라 그가 하나님만 의지하고 항상 변함없는 모습으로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정권이 바뀔 때마다 사람들은 이쪽으로 가고 저쪽으로 가고 하는데 다니엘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변함없이 나아갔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사람, 신뢰하는 사, 신뢰할 만한 사람으로 인정받아서 네 번이나 그렇게 총리로서 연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사람을 의지하게 되고 능력과 여러 가지 것을 예, 의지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결국 예, 변하고 바뀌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은 불변하시는 영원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본다라면 결국 내 삶은 변하지 않게 되고 무엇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건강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을 의지하고 어떠한 목표와 삶을 감당하려 하시는지요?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인자와 정의를 행하는 삶을 사는 성도님 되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만 있는 것이 아니라 기쁨과 영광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사는, 무엇보다 그것이 한 번의 기쁨과 영광이 아니라 영원토록 누리는 영광과 기쁨이 되므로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성도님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영원토록 하나님을 의지하며 인자와 정의를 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일을 잘 감당하여 기쁨 있는 삶 될 수 있도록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일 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할 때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이제 못다한 기도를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합심기도 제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드려지는 주일 예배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예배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며, 두 번째로 하나님께 가져갈 이야기를 만드는 은혜와 평강 공동체 되게 하소서. 세 번째로 은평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네 번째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다섯 번째로 선교사님들과 농촌교회, 개척교회를 위하여, 여섯 번째로 이재민들과 환우들을 위하여, 일곱 번째로 수험생들을 위하여 이 시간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성전에 올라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많은 성도님들이 예배할 수 있도록.